떨어졌어요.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 이거 빠르다. 이거 제대로 떨어지면 23초짜리. 23사. 그래도 없었어. 하나도 없었는데? 아, 하나도 없었어. 음... 이거 22에서 24초짜리 사이야 툰 소리에서 저거 했는데 아 지금 요번에 아아 음휴지치음 음. 없었어 1회아래 어, 없었어 나오는 순간, 나오자마자 미사일 날라서 잡았어, 바로. 23. 나 20, 나 21. 21? 네, 난 21. 난 춤소리나고 찍었는데. 그러니까 3 0개 맞아요, 3 0개 맞아요. 스포파 가면 진짜 코 때리고 갑니다, 바로. 다시 운전하고 간다. 더.. 나 가서 그냥 위에서 펴야 돼. 나 여기 있 거야. 무서워. 난 더, 난 더, 위에서 펴. 아, 아니지. 너무 위에서 뛴 물에 떨어져, 이제. 피지 <laughs> 마, 피지 마. 벌어, 벌어. 불에 떨어졌어. 야, 지금 초보고 있었, 없었으면 18초. 17초죠. 네. 그 존나 빨리 때렸다. 아, 다, 바로 타이탄 3개 삽니다. 나이스. 가물가물한게퉁 하고 졌는지, 퉁 전해졌는지 헷갈리네. 아무튼 퉁 비슷해. 23.6% 나갔어. 나이스. 반조씨 소원 성취했네, 드디어. 아, 세계 일위 반칙하고 있는 친구. 22, 그렇지. <laughs> 22에서 24 사이였었어.